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늘은 충주에서 오신 귀한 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김종현 진보당 충북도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충주에서 오신 귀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충주가 충, 음성이 고향이시고 충주에서 초, 중, 고 다 나오셨다고요?
네네, 제 고향은 음성이고요.
네. 음성.
네, 제 외가가 충주입니다.
어.
그래서 초등학교 때 충주로 전학을 갔고, 충주에서 남산초, 미덕중, 그리고 충주고까지 졸업을 했죠.
네. 네. 음. 아, 이거 공부를 잘하셨군요. 하긴 그래서 서울대도 나오셨고, 서울대 무슨 과 나왔습니까?
저는 농경제사회학부 졸업했습니다.
농경제사회학부. 그래서 이제 다시 고향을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언제 오신 거예요, 그러면은?
음, 제가 사실은 농대를 졸업하고 앞으로 미래산업인 농업을 하겠다 <laughs> 이렇게 귀농을 했는데요.
네. 음. 음. 네.
그때가 대략 서른 살 때쯤 됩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천구 년 그때쯤에 고향으로 내려왔죠.
어, 이천구.
그때 이제, 어, 그래서 농사를 짓다가 그 이천십이 년도에 충주에서 그 야권 단일 후보로 총선에 출마하게 되면서 또 충주에 또 거주를 하게 되었고요.
어, 아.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쭉 출마는 그때 한 번 하셨나요? 그 이후로 안 하셨나요?
이천십이 년도에 출마했었고 이천십사 년도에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네. 음.
충주에. 그때 또 보궐선거에 출마했었죠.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진보당 이제 충북도당 위원장도 활동하시면서, 아, 지역 충주 지역에서, 어, 정치 활동, 그리고 노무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노동자의 벗 역할을 잘하고 계시는데, 사무실은 운영이 잘 되십니까?
아, 뭐 다행히.
아, 이거 괜찮으시군요.
<laughs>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아, 네, 운영이 잘, 직원들은 몇 명이나 있습니까?
아, 직원은 저 빼고 한 명 있습니다.
아, 그래요. 둘이 아주 바쁘시겠군요. 그냥 음성부터 제천 단양까지 다 다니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오, 네, 알겠습니다. 그 진보당 충북도당, 특히 이제 진보당은 뭐 잘 아시는, 정치에 관심 많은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또 잘 모르시는 분도 있고 하니 진보당 소개도 좀 해주시고 충북도당도 같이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어, 네. 진보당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창당한 진보정당이고, 이천이십 년에 지금의 명칭 진보당으로 당명을 그 바꿨습니다.
음, 네. 아, 네.
네네. 충북도당도 그때 발맞춰서 함께 창당을 했고요.
음,
음, 사실은 그 저희 당에 대한 인지도가 높진 않다가 사실 작년부터 저희 당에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당이 상승세를 좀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예, 이십이 년도 지방선거에서 그 기초단체장 포함해서 스물한 명 후보 당선됐고, 또 올해, 네, 작년에 좀 기대 이상의 성과가 있었고, 또 올해 사월에 전주에서, 어, 예, 보궐선거에서 강성희 의원이 당선이 되면서 원내정당이 되었죠.
음, 예. 아, 스물한 명이 됐어요? 오, 네. 예. 그랬죠. 음. 아, 그렇군요. 국회의원도 배출하셨고, 기초자치단체장도 배출하시고, 지방의원도 있고, 기초자치단체장 어디 분이, 어디 있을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울산 동구청의 그 김종훈 동구청장님이 계시고요.
아, 아, 큰 데에서 당선이 되셨네요.
예, 충주에는 저희 옥천에 성윤섭 그 군의원께서, 예, 당시 일 등으로 당선되셨습니다.
음. 네. 어. 아, 맞아요. 저 인터뷰로 갔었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아주 살기 좋은 마을에서 농사도 짓고 하시면서 군의원이 되셨는데, 활동을 잘 하고 계신가요?
네네네. 아, 그럼요. 워낙 뭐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그 주민들과 함께 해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네, 여전히 주민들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어. 그분도 서울대 나오신 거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아주 그 굉장히 고향을 위해서 오- 오래도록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이번에 옥천군의원 되셔가지고 활동을 잘 하신다고 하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그 도당의 지금 당원은 얼마 몇 명이나 돼요?
충북도당에 지금 이천삼백 명 정도 당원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 진보당은 이게 그 뭐죠? 당비를 딱 내는 사람을 좀 이렇게 딱 계산하는 거죠?
어, 이천삼백 명 당원 중에 진성당원이라고 하죠.
네.
이제 당비를 월에 그 얼마 이상 내는 분은 한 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그래도 적지 않네요. 어.
어, 네, 저희는 좀 진성당원의 비율이 높은 편이죠.
그렇죠.
네네.
오, 천 명 이상의 그 진상 당원이 당비를 내는 분이 있다는 건 대단한 그, 그 당력이 어, 상당히 좀 <laughs> 강하군요. 소수 정당이 아닌데?
어, 뭐 기본 정도는 예, <laughs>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네.
그래서 바로 총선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진보당이 지난 오월에 일찌감치 내년 총선 얘기를 하면서 후보를 확정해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네네.
그 위원장님하고 청주의 이명주 지역위원장님 이 두 분이 이제 총선 나오겠다 한 거죠.
네네. 네네.
두 분만 현재 확정이 된 건가요?
아, 충북에서는 그렇게 두 명입니다. 청주 흥덕구와 충주시.
음, 그렇게 당에서 일찌감치 후보를 확정한 뭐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음, 뭐 내년 총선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뭐 그런 의지의 표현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음, 음, 네.
원래 사실 이 진보정당은 언론의 주목도가 높진 않기 때문에 후보들이 한 발이라도 더 뛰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원래 미리 하는 게 맞는데, 사실 그동안에는 현실적 여건 때문에 오히려 그 거대 양당보다 늦게 후보가 확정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작년부터는 저희가 이런 걸 이제 끊어내자, 더 빠르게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좀 결심을 세우고, 뭐 작년 지방선거 때도 다른 정당들보다 더 빠르게 후보를 확정해서 일찍부터 뛰고 이렇게 해서 좀 좋은 성과로 이어진 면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빠르게 후보를 확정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아, 음. 아, 그럼 제 생각에 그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짜서 여러 명 만들어서 뭐 이렇게 하다 준비하다가 오히려 성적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 준비된 사람부터 출발하자 이렇게 된 겁니까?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네네.
어. 그럼 다른 지역에서도 더 출마할 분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까요?
음, 지금 전국적으로 진보당이 확정된 후보가 칠십육 명이고요.
네. 오, 맞네요.
어, 앞으로도 계속 좀 늘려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도 더 많이 늘려, 늘어날 것 같습니까?
충북은 사실은 두 명일 수도 있는데 뭐 물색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충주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시겠다라고 이제 공표를 하셨어요. 그래서 출마의 변을 한번 <laughs> 듣고 싶습니다.
아, 네. 음, 네. 저는 내년 총선에 출마를 선언한 진보당 충북도당 위원장 김종현입니다. 어, 내년 사월 총선에서 그 진보 정치의 도약을 실현해 보려고 하고요. 어, 내년 총선은 저는 윤석열 정부 심판하는 선거라고 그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야당답게 윤석열 정부 실정을 날카롭게 비판하고 또 이 최근에 드러나고 있는 윤석열 정부 심판의 민심을 실현하도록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충주 지역은 지난 십 년 동안 사실 야권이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진보 개혁 성향의 유권자들이 답답함을 많이 호소하시거든요.
네. 음.
저희 진보당이 어, 선명 야당, 민생 야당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드리고 충주 야권 전체의 혁신을 이끌어서 어, 내년 총선을 윤석열 정권 심판의 변곡점으로 만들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현역 국회의원이 이종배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시죠?
네, 맞습니다.
어, 그분이 삼선을 하셨고, 또 민주당에서도 요새 주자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준비하는 분들이 많고 한데, 어떻게 현실적인 뭐 당세 뭐 이런 거 볼 때 상당히 이제 도전이 많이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음, 사실 그 충주 지역은 저 판세를 보자면 어, 민심이 좀 민주당 쪽으로 갔다가 뭐 국힘 쪽으로 갔다가 하기도 했지만 지난 십 년이 넘게 사실 시장 국회의원은 국힘 쪽에서 예, 당선이 되다 보니까 어, 이 진보 개혁 성향 유권자분들이 답답함도 크고 아, 우리 지역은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음. 그랬죠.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그 정말 야당다운 모습, 예, 보여드려서 충주 지역 진보당의 선전뿐 아니라 충주 지역 야권 전체에 좀 개혁을 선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뭐 앞으로 선거까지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사실은 저희 진보당에서는 후보가 저로 확정이 됐지만 사실 타 정당 같은 경우는 아직 후보가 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말씀드리긴 뭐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렇죠.
어쨌든 국힘과는 좀 강한 비판, 그리고 민주당에 대해서는 사실, 어, 이 윤정권 비판에, 윤정권 심판에서 좀 협력할 부분은 협력하고 또 기득권의 모습을 보인다면 비판하고 이러면서 선거까지 쭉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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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게 내년 총선이 이제 윤석열 정권의 이제 심판을 위한 선거라고 말씀하셨고, 보통은 이제 대통령에 대한 중간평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 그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었잖아요.
네네. 음, 네네.
그 민주당 후보가 압승을 했어요. 크게 이겼고, 보니까 진보당의 권혜인 후보가 있었는데, 음, 일 점 삼팔 퍼센트, 한 삼천삼백 표 정도 득표를 했네요. 어떻게 서울 강서구청장 선거 결과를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뭐 일단은 이 강서구청장 선거는 그 하나의 강서구청장 선거가 아니고 그 선거 중반부부터 완전히 전국 선거의 양상을 띠고 또 그 정치전의 양상을 띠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랬죠. 예. 음, 음,
그러면서 이 결과적으로 보면 윤석열 정부 심판의 민심이 강하게 결집되고 분출된 선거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그 이렇게 만든 것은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고요.
음.
왜냐하면 그 김태우 구청장이 보궐선거 원인을 제공을 했는데 사면을 해줬잖아요, 대통령이.
예, 그랬죠.
그리고 또 선거에 출마하는 이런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구월부터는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하-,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고 그 이후에 또 그, 그 영장이 가결되는 그 사태를 거치면서 이제 뭐 완전히 정치 선거가 된 거죠.
음, 음,
거-, 거대 양당이 격돌하는.
음, 네,
예. 근데 이 와중에서 사실 진보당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기대에 비해서는 좀 실망스러운 결과를 받아안게 됐고요.
네, 음, 네.
사실 강서에서 제일 먼저 저희가 후보를 확정하고 또 선거 준비를 아주, 선거전을 아주 활력 있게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구월 중순까지 여론조사에서 권혜인 후보가 칠 퍼센트까지 지지율이 올라갔었습니다.
아, 음. 아, 그렇게나 나왔었어요?
예, 계속 올라, 상승세를 타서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정확히 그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이 가결된 직후에 지지율이 이 퍼센트로 <laughs> 여론조사에서 떨어졌습니다.
오, 아, 하하.
그러니까 지금 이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이 권혜인 후보가 주민분들을 만나고 있는데, 아, 정말 미안하다.
아이고, 음, 음, 음,
아, 이번, 어, 정말 좋게 봤는데, 어, 이번에는 어쩔 수가 없었다.
음,
찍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런 반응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고, 이것이 그 저희 진보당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이 윤석열 정권 심판 민심에 부응하면서도 어떻게 또 독자적인 그 진보의 영역을 확장할 것인가, 또 숙제를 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게 참 고민이실 것 같아요. 독자적인 영역을 계속 확보, 확대해 나가야 되는데 이게 전국 선거되고 뭐 윤석열 대 이재명 대리전 같이 돼가지고 그냥 <laughs> 양당만 막 비춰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 피해를 많이 보셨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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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급락을 했었습니까?
네, 네,
그리고 결국은 더 아래로 득표를 해놓고 말았던 결과가 나왔군요.
네, 그렇죠.
그분이 선전을 많이 하셨는데 어, 안타까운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도 내년 총선에 누가 나가실 거잖아요? 강서구도 누가 나가겠죠?
네, 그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이슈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지역 이슈이기도 하고 전국적인 이슈이기도 한데 열네 명이 이제 돌아가신 칠월 십오일 오송 그 지하차도 참사. 그 수사가 아직도 뭐, 뭐, 그 어떻게 했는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최근에 국정감사가 열렸는데 또 국정감사에서도 여러 가지 새로운 것도 많이 나타났고, 또 여야 의원들이 그 김영환 지사를 많이 질타도 했습니다.
네, 네.
이 오송 참사 관련해서 당에서도 지속적으로 입장을 밝히셨는데 안타까운 일이기도 하고 뭔가 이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
네, 참 답답하죠. 그 국정감사 때도 보면 여야 의원들이 많이 그 김영환 도지사 그 질타했는데 사실 태도는 뭐 전혀 <laughs> 예, 변하는 모습을 못 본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예, 또 아시다시피 그 국무조정실이 오송 참사 관련해서 감찰 결과 발표했는데 공무원 삼십사 명을 수사 의뢰했고 육십삼 명을 징계 의뢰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정작 그 컨트롤 타워를 할 수 있는 이범석 청주시장, 김영환 도지사 아무 책임지는 자세 보이지 않고 있잖아요.
음. 음.
아마 그야말로 꼬리 자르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의 이 보수 정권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이 그 세월호 참사 이후에 어떤 이런 사회적 참사가 일어나게 되면 그 책임을 인정하고 그러기보다 아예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그 정치적 책임을 부정하고 좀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것이 하나의 어, 대응 매뉴얼이 돼버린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아.
예. 하여튼 진보당은 이 참사 직후부터 이것을 인재이자 중대 시민재해로 규정하고 엄정한 수사와 책임자 처벌을 촉구해 왔고요.
음. 음. 네.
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예, 엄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선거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아까 그 얘기를 하다가 좀 말았, 면이 없이 하는데, 그 내년에도 또 뭐 정권 심판한다 그래서 양당 대결로 가면 뭐 진보당, 정의당 이렇게 독자적인 아, 세력들을 갖추고 또 확대하려는 당에서 좀 곤혹스럽겠어요.
<laughs> 네.
이게 전망은 어떻게 보시고 그런 거를 딱 깰 수 있는 당의 어떤 전략이라고 할까요?
음.
어떤 게 지금 논의되고 있습니까?
사실 뭐 이, 이러한 그 딜레마랄까요? 이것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고 이 대한민국에서 그 진보 정치를 하는 정당이라면은 뭐 계속해서 가지고 왔던 숙제죠.
네. 음.
네, 이것에 대해서 어떤 묘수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음.
어, 지금 정당, 진보 정당이 해야 할 일은 제가 볼 때 이해득실을 따지지 않고 윤석열 정부 이 심판 민심에 부응하는 거라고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선거까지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것이고, 또 이제 선명 야당으로서 정체성을 좀 확고히 하고요.
음.
그리고 그 민주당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큰 틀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권 심판을 위해 함께할 것은 함께하고, 하지만 솔직히 민주당이 저는 가지고 있는 의지나 실력에 비해서 이 한국의 정치 제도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오는 어떤 기득권의 모습이 있다면 또 그런 부분도 당연히 비판을 해나가면서 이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음.
어, 저는 아까 좀 충주 지역 정치 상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전국적으로 민주당의 강세인 선거에서도 충주 지역은 계속 국민의힘이 당선이 되어 왔어요.
네. 예. 예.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과연 충주가 다른 지역보다 보수적이어서 그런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그동안 이 충주 지역 야당이 어, 인물의 정체성이라든지 정책, 실천 이런 면에서 국민의힘과 크게 차별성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면에서 저희는 정말 선명 야당, 야당다운 야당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 그리고 어, 정말 민생 야당답게 정말 밀착 민생 행보를 보이는 것이 저희가 좀 꿋꿋이 가야 할 길이다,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제가 이제 평소에 궁금하기도 했고 신뢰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또 시민들도 궁금해할 테니까 여쭤볼게요.
네네. 네.
뭐 저기 인물도 혼하시고 해서 학 그러니까 공부도 열심히 했고 그래서 예를 들어 민주당이나 아 그런 데서 근데 하지 어, 왜 이렇게 사서 고생하냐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예, 예. 네네네. 네네.
어떻게 그거 젊을 때부터 그렇게 이런 이쪽으로 하기로 이제 생각을 하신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계기가 있었습니까?
음, 사실 뭐 신뢰는 아니고요.
음.
왜냐하면은 워낙 제 주변에 그런 말씀 해주신 분이 많았습니다. 뭐 당장 저희 부모님부터도 <laughs> 그런 이야기를 예전에는 많이 하셨고 지금은 아니시지만, 어, 저는 이제 스물세 살에 민주노동당에 입당을 했어요.
음. <laughs> 음. 네. 네. 아, 네.
그때 대학을 다닐 때인데, 어, 그때에 제가 그 철거촌 현실을 좀 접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과거에는 소위 말하는 삼팔육 세대가 민주화 운동을 이끌면서 우리 사회를 선도했다면, 앞으로는 그런 엘리트들이 아니라 정말 노동자 서민들이 진보정당을 그 키워서 정치 사력화해서 우리 사회를 좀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 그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아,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사실 지금까지 계속 진보정당의 당적을 유지하고 있고요.
음.
뭐 이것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굳이 어려운 길로 가려고 하느냐 그런 분들 많이 계셨지만, 저는 이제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것이 시간이 오래 걸리냐 짧게 걸리냐 뿐이지, 저는 저희 그 진보당이 추구하는 정말 노동 존중 그리고 평등 평화의 이런 사회는 반드시 온다, 그런 방향으로 사회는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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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다만 그걸 앞당기기 위해서 내가 좀 노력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아껴, 아끼는 분들이 하는 질문을 제가 대신 한번 해봤는데 <laughs> 속 시원한 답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보면 이제 노무사가 언제 합격하셨다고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그 국회의원 선거 충주에서 그때 출마했다가 낙선하고 노무사 시험은 이천십육 년에 합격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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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이 년 정도를 준비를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노무사가 되어 계시더라고요.
<laughs> 예.
어, 그러면은 그래도 좀 그 이후로 바로 개업을 하신 거예요?
일 년 정도 이제 일을 배우고 개업 제 이름으로 이제 사무실을 낸 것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네. 아, 그 사무실 이름이 뭡니까?
김종현 노무사 사무소입니다.
아, 김종현 노무사 사무소. 아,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안 여쭤봤었네.
네.
아, 김종현 노무사 사무소로 충주.
네네네.
어디에 있어요? 사무실이?
지금은 충주 문화동에 있습니다.
문화동.
네네.
어, 거기서 개업을 하셨으면 그래도 한 육 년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음성부터 저 북부 지역을 주로 이제 관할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보람이 좀 있습니까?
네. 네, 뭐 저한테는 참 잘 맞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뭐 노동자들을 현장에서 많이 접하고 노동조합 자문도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노동자분들 임금 체불, 뭐 부당해고, 직장 내 괴롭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이나 뭐 권리구제도 하고, 또 가장 제가 보람을 느끼는 활동은 청소년 노동인권에 제가 관심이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청소년들 대상으로 교육도 하고 권리구제도 하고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또 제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 제가 노동 쪽 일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기업 쪽 자문도 합니다.
네.
뭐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분들 노동법 지키실 수 있도록 또 손해보지 않도록 제가 또 컨설팅도 해드리고요.
어, 음, 음. 아. 아니, 그게 뭐 맞아요. 그 노동자만 그쪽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기업들도 잘 알아야 몰라서 생기는 이 충돌?
그렇죠.
이런 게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많습니다.
사실 저, 저도 운영을 하지만 구체적으로 딱 들어가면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그럼 네이버 보고 봐야 되고.
<laughs> 예.
<laughs> 아, 그런데 그런 것들을 컨설팅 하시면서 기업도 그렇고 노동조합도 그렇고 잘 이렇게 하시면은 그 이해도 되고 뭐 불필요한 분쟁이라는 것도 없을 수 있, 없을 수 있고 또 분쟁이 생기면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네, 네, 그렇죠.
어. 그런데 이렇게 넓은 지역을 다니시려면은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어, 뭐 다행히 저희 사무실에 함께하는 동료 직원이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
음. 음.
또 저는 뭐 다니는 걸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아, 그래.
<laughs>
그러면 뭐 청주로도 도당이 청주 있어요?
네네.
청주로도 회의라고 자주 오실 테고, 그 평소에도 노무사 활동하셔야 되고, 또 이렇게 선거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러면 상당히 바쁘겠습니다.
네네. 네, 뭐 제가 회의 때문에 서울도 가고 가끔 뭐 청주도 자주 왔다 갔다 하고요.
네. 음.
제가 자문하는 노조 중에는 뭐 경북에도 있고 제주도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주로 전화로 많이 업무를 하지만 또 가끔 뭐 다니기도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오. 음. 음.
그럴 때엔 또 지역에서 저희 당원분들이 제 빈자리 채워주시고, 음.
음. 아, 적성에 맞나 봐요, 노무사가. 그 직업적으로도 저기 자기랑 좀 맞아야 되잖아요, 왜.
아, 네, 저 제 적성에도 맞고 또 제가 지역에서 이런 진보 정치인으로 활동하는 데에도 사실은 상당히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음.
서로 네, 저희 직업적인 부분과 저희 활동이 서로 서로 시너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럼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충주에도 좋은 노무사분들이 많을 텐데 아주 그 여러분, 다른 분들하고 함께, 아, 지역을 더 밝게 만드시느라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군요.
네네.
문화동에 있답니다. 김종현 노무사 사무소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 그래, 학생운동 하시고 또 정치활동 하시고 노무사로서 현장에도 활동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활동하시니까 어떻습니까? 보람이 좀 있습니까?
음, 네, 너 일단 뭐 제 직업적으로 봐도 어, 지난 육 년간 좀 많이 자리를 잡기도 했고, 사실 진보 정치가 한동안 상당히 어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예, 하지만 저희 진보당 입장에서 보자면 작년부터 다시금 힘을 내서 좀 성장하고 있고, 예, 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과거에 비해서 많이 알아봐 주시고 또 기대를 보여주시고 또 이렇게 불러주시고 <laughs> 그래서 예, 예.
음, 음, 네. 음, 아, 네. 아유.
요즘에는 뭐 아주 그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 자제분이 두- 둘입니까?
네네, 제가 딸이 둘 있습니다.
아, 둘 다 딸이에요?
네네.
페이스북에 본 그, 아, 그 막내가 딸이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큰애는 몇 학년이에요?
큰아이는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고요.
아, 아, 그러면 그 제가 페북에서 본 친구는 둘째인가 보네요.
둘째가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네네네.
큰애는 안 나타나던데.
아, 예, 그 에스엔에스 올리는 걸 허락해주지 않죠. <laughs> 예, 예.
<laughs> 중일이라. 아이고, 무서운. 음.
어, 그럼요.
아, 그렇군요. 아, 벌써 가정을 큰 애가 있는지 몰랐어요.
네.
오, 사시는데도 거기가 어딥니까?
네, 충주 칠금동에 살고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아예 이거 충주 사람이 다 됐네요.
아, 그렇죠. 뭐 학교, 학교도 거기서 다 나왔고 또 충주에 거주한 지도 이제 뭐 십오 년 가까이 되니까요.
어, 음. 그, 그렇죠. 대학교 다니라 갔다 온 거지. 다 지금 활동도 충주에서 오랫도록, 음, 충주 토박이로 활동을 잘하고 계시군요.
네, 그렇죠. 네네.
자, 그래서 내년 총선도 좀 준비하시니까 나오신 김에 충주 시민하고 도민들께 인사 말씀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존경하는 충북 도민 여러분, 그리고 충주 시민 여러분, 어, 저는 최근에 마부작침이라는 사자성어를 예, 저의 좌우명으로 삼았습니다.
음,
이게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도 중단하지 않고 꾸준히 하면 목표에 다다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음,
저는 진보 정치를 하면서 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합니다.
음,
예, 그, 그동안 진보 정치 몸담아 오면서 이제 편한 길을 놔두고 왜 이렇게 힘든 길로 가느냐 이런 걱정의 말씀도 많이 들었지만, 저는 우리 진보당이 추구하는 평등, 평화, 노동 존중의 사회가 반드시 온다고 믿고 제가 그것을 앞당기기 위해서 저희 충주에서, 충북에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내년 총선에서 또 어, 정말 놀랄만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그 제가 뭐 한 만난 지 몇 년 전에 우리 엠비씨인가 어디에서 한번 그 저 시사 프로그램 나가서 한번 만나서 말씀 나눈 적이 있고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토론회 때, 예, 예.
어, 저 성, 죄송합니다만 또 이렇게 성숙해졌다는 표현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아, 또, 아, 뭔가 내공이 더 있으, 많이 차였다?
아, 그런가요? 예. 아, 예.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리고 얼굴이 편해졌어요.
<laughs> 예. 어, 네.
어, 어.
마음이 그때보다도 많이 편해지고요. 또 목표가 확실해졌으니까요.
아, 그렇군요. 그게 스트레스 없는 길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충주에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